너 대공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다가 모두 함께 무너질 거야? 아니면 이걸 기회로 만들 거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 테니까 잘 들어. 첫 번째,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당시 주식시장은 무려 팔십구 퍼센트 폭락했어. 그냥 하락이 아니라 말 그대로 붕괴 수준이었지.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위기 속에서 오히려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었어. 두 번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케네디 가문. 그들은 미리 주식을 정리하고 현금을 확보해 놨다가 폭락 이후 부동산과 주식을 헐값에 사들여 재벌이 됐어. 덕분에 아들 존 F 케네디가 대통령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지. 세 번째, 워렌 버핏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비슷한 전략을 썼어. 경제가 무너질 때 저평가된 자산을 매입해서 결국 엄청난 부를 쌓았지. 지금도 사백조 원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면서 다음 기회를 기다리고 있어. 결론은 위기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된다는 거야. 대공황이 오면 실업률 급등, 기업 도산, 주식 대폭락, 부동산 붕괴, 이게 현실이 될 거야. 하지만 현금을 확보해 둔 사람에게는 주식도 부동산도 반값 세일이 되는 거지. 즉, 제대로 준비한 사람만이 인생을 바꿀 기회를 얻게 된다는 거야. 지금부터 대비하지 않으면 평생 이런 기회는 오지 않을지도 몰라. 지금 당장 경제 공부 시작하고 함께 부자 되자.